반갑다. 난 달빛섬의 영주 에이스다.
에이스, 아침에 우유 다 마셨지? 당근하고 시금치는? 설마 안 먹는 건 아니지?
누님, 전 이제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어머, 그렇구나. 그럼 영주님, 아침에 우유 남기지 않으셨죠? 영주님답게 당근하고 시금치도 남기지 않으셨을 거고요. 요즘 에이스님이 조금 마른 것 같다고 영양사가 난리랍니다.
아, 그냥 어린아이처럼 대해 주십시오.
<laughs> 농담입니다, 에이스님. 하지만 건강은 챙기셔야 해요. <gasps> 이 팔 좀 봐. 내 팔 같네.
그건 누님 팔이 굵은...
뭐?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지? 응? 내 이름이 이상한가? 조부께서 테라 국왕의 초대를 받아 테라를 방문한 적이 있네. 그때 아스트 문화에 흠뻑 빠지신 거지. 그래서 손주 손녀 이름을 그쪽 이름으로 정했다네. 국제화 시대라나 뭐라나. 그런데 솔직히 데이지보다야 에이스가 나은 것 같은데? 자넨 어찌 생각하나? 무슨 일이지? 아, 좋은 무녀라고 생각하네. 그러니까 그 작은 몸에 오로치를 봉인하고 있지 않나? 지금도 고생이 많지. 오로치의 의식에 먹히지 않기 위해선 단 하루도 수행을 게을리하거나 멈출 수 없네. 정말 굉장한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나? 무슨 일이지? <laughs> 내게 그리 무례하게 말하는 건 자네 정도가 유일하지. 청운검을 물려받은 후엔 단 한 번도 꼬마였던 적이 없는데 말이야. 무슨 일이지? 음. 아. 음. <laughs> 무슨 일이지?